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전용 삼십칠 타입 십팔 평형 보겠습니다. 부평그랑힐스 십팔 평형 임대 전세가는 일억 팔천부터 시작됩니다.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고 보증보험 가입 완료되어 있으며 버팀목 대출도 가능합니다. 그럼 전용 삼십칠 타입 십팔 평형 실내 랜선 탐방하겠습니다. 대단지 소형 아파트는 오피스텔보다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주차 문제인데 부평 그랑힐스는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그럼 실내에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자세한 정보는 왼쪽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